안녕하세요. 네이트 부동산입니다. 지난번에 영종도 오피스텔 4구 타입 2룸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은 3구 타입 1.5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5룸 오피스텔에 들어와 봤는데요. 현관에 들어와 보니 바로 옆 통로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위아래로 설치되어 있는데 더 많은 공간 확보를 위해 이렇게 설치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바로 옆, 여기는 샤워실입니다. 화장대와 손수조대를 함께 설치해서 한층 편리할 것 같은데요. 네, 거실로 나와 그럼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방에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럼 거실로 한번 나가볼까요? 네, 거실과 구분된 작은 방이 보입니다. 동선에 맞게 식탁이 설치되어 있는데 내부를 둘러보니까 내부 구조가 정말 다른 오피스텔과 비교해서 확실히 다르다는 느낌이 듭니다. 영종도에는 대형 프로젝트 사업들만 해도 20조 5천억 규모로 계획되어 있고요. 공항철도 급행화 및 제3연륙교 등 여러 교통 호재들이 진행 중에 있어서 오피스텔 주거 환경은 더욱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오피스텔이 총 분양가는 3억 1,100만 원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